겨우 311 해놓고 지금 남 탓을 한다고? 오케이, 저 이제 한 번도 안 죽고 합니다. 빡집중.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오늘은 세이버를 데려왔어요. 제가 유일하게 할 줄 아는 암살 캐릭터죠. 이 판 하드하게 캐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팀에는 최근 나온 세실리온이 있죠. 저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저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자, 게임 시작했고요. 아마 저 듀오가 bottom으로 가겠고, 미드에 파샤랑 카리나가 가면은 나 top 가야 되나? 자, 일단 충전기 좀 꽂고요. 파샤도 top 쪽으로 가네요. 그러면 저랑 파샤랑 일단 top 쪽으로 가는 걸로. 자, 템트리는 이렇게 갔고요. 신캐 세실리온은 미드에 있고요. 그럼 상대 top은 당연히 그 아이리텔이랑 힐다가 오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당연히 Irithel 왔죠. 근데 레드를 안 먹고 온 거 보면은 힐다가 안 도와줬나 보네요. 힐다 어디 갔지? 오케이, 빠르게 정리하고. Irithel 혼자밖에 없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바로 소라게 챙겨주죠. 아니, 두 명이 아니니까 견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소라게 힐다가 top에 와야 되는데 왜 미드를 갔지? 아까 나나 보이다가 미드에서 사라졌죠. 우리 블루 치고 있겠네요 여러분들. 아이리텔은 아마 혼자 정글 먹는다고 이렇게 안 오는 걸 거고, 아마 저쪽에 있는 정글 먹는 데만 한 세월 걸릴 거예요. 혼자 먹으면은. 아까 사냥도 안 들었더만. 오케이, 밑에서 퍼블 났죠? 우리 팀 퍼블이에요. 이제 우리는 또 견제 없이 소라게 먹으면 되는 거고요. 저 나나 들어와가지고 우리 블루 먹고 있는 거 도와주고 싶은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세이버가 4렙 전에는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최대한 먹어서 성장을 하고 합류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합시다. 자, 밑에 정글 먹어. 아니, 소라게 나왔으니까 소라게 먼저 먹고. 소라게 전부 다 우리가 챙겼죠. 우리 팀이 챙겼죠. 힐다가 top 쪽으로 안 오고 미드로 가버렸기 때문에 아이리텔이 혼자서 지금 온다고 소라게를 다 놓치고 있죠. 우리 팀 bottom 쪽이 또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미드 쪽으로 로밍을 와주네요 여러분들. 미드가 진짜 크게 밀리고 있거든요. 세 마리라 가지고. 아니야, 나는 그러니까 우리 팀은 다 합류해도 일단 나는 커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아이리텔도 안 보이거든요 적팀. 적팀 아이리텔은 이제 아마 top 쪽으로 올 거예요. 레드를 먹거나 하고 난 다음에. 레드 먹는데 좀 오래 걸려서. 그렇죠, 역시 가면 레드를 먹고 왔겠죠.
이거 솔직히 함부로 나대면 안 되거든요, 레드 먹은 원딜한테는. 근데 일단 들어가가지고 명색이 암살자니까 궁 한번 써봅시다. 여기서 돌리고 쫓아가지고. 오케이. 무리. 아, 무리. 아, 이거 움직이면서 쏘는 거니까 세이버한테 너무 안 좋네. 근거리 캐릭한테 붙을 수가 없네요. 레드까지 있으니까 슬로우까지 걸려가지고.
Turtle resurrecting soon.
Irithel은 원콤 낼 때까지 함부로 안 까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일단 미드 쪽에서 계속 싸움 나고 있죠. 미드 애들 계속 올라가고 있고. 나나까지. 오케이.
An ally has been slain.
나는 이거 빨리 먹어주고. 빨리. 아, 이거 죽었다. 들어오네, 플래시로.
An ally has been slain.
아,
You have been slain.
안 그래도 세이버에서 무서운데 지금 욕먹을까봐 바로 1death 해버렸네요, 여러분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일단 정글 stack 4stack까지 밖에 안 쌓였기 때문에 최종 칼로 랩터까지 올리지는 않고 중간 칼에서 stack만 계속 쌓을게요. 자, 소라게도 계속 챙겨주고. Irithel은 소라게 먹는 거 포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 와중에 우리 팀은 타이밍 좋게 신기 잘 챙기고 있죠.
An ally has slain.
자, 없어, 먹을 게 없어. 내 블루 먹어야겠다. 타워 상황 좋거든요. 3대3인데 타워 상황 우리가 훨씬 좋고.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내꺼. 자, 나나 바로 잡아줄게요, 여러분들. 이제 원콤 나거든요. 어, 뭐야, 있었네 패시브. 와, 죽었다.
Has been destroyed. You have been slain.
망했네. 근데 교전을 몇 번이나 했는데 왜 나나 패시브가 아직도 안 빠져있어?
Your team.
0kill 2death 0어시 실합니까? 역시 세이버. 아니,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니, 근데 왜 그레인저 레드 안 먹지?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 그냥 먹을게요. 어차피 먹을 생각 없는 것 같아요. 저 위쪽에서 계속 싸움만 하고 있네. 거의 다 죽었어요. 잘렸네. 아, 먹고 계속 먹어줍시다. 어차피 올라가봤자 저 죽어요. 도움도 안 돼요. 자, 저거 올지도 모르니까 자를 준비 한번 해보고요. 왜 내 탓을 하죠? 거기 적팀 분명히 다 있는 게 보였는데 거기서 3명 모여가지고 대체 뭘 한 거죠? 카리나도 top에 있고 우리는 전체적으로 싸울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 겨우 311 해놓고 지금 남 탓을 한다고? 오케이, 저 이제 한 번도 안 죽고 합니다. 빡집중. 자, 이거 잡았죠? 잡았습니다. 나이스.
You have turtle resurrecting soon.
이거 이제 안 죽을게요. 빡게 말게요. 그레인저가 너무 무시하네요. 본인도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본태를 보여줘야겠죠? 그냥 이 판 캐리할게요 진짜로. 빡 집중해서.
Ally has slain the turtle. An enemy has been slain.
그레인저 저렇게 kill 먹고 있는데 내가 그레인저보다 kill 많이 먹고 MVP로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최고의 참교육 아니겠습니까? 남타충한테. 진짜로 약속할게요.
An ally has been slain.
자, 그레인저 죽었죠? 저거 red 제가 먹겠습니다. 일단 유도라 잡아주고 컷. 오케이.
You have slain an enemy.
빠지면서 red 제가 먹을게요.
Launch attack. Initiate retreat.
후퇴핑 찍죠? 무시합니다.
Initiate retreat.
오케이. <laughs> 방금 듀오라고 탱커가 뺏어 먹으려고 하는 거 보셨죠? 오케이. 그 남탓을 해놓고 red를 먹을 생각을 하면 안 되지. 오케이. 그 세이버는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게 조금 힘들기 때문에 항상 각을 잘 보고 들어가야 돼요. 들어갈 각을 항상 내가 빠져나오고 각을 딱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Turtle resurrecting
그러니까 적팀이 모여있는 곳 한복판에 혼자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살짝 빼주고. 궁 없으니까 한 방에 못 죽이면 제가 죽거든요. 어차피 궁 9초 남았으니까. 이렇게 안 오네. 오면 제가 이기는 거였어요.
Enemy unstoppable. Shut down.
자, 신기 먹으러 갔는데 영주로 바뀌었죠. 오케이. 자, 여기서 세실 먼저 끊어줍니다. 자, 잡았죠? 그리고 얘까지.
An enemy
옆에 나나도 오죠. 나나까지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돌려주고 컷.
double kill.
깔끔했죠?
우리 팀이 남 탓을 하면 더 잘하는 모습으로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얘도 잡을 수 있어요. 건방지네. 아이고, 이거 빤스런 해야 됩니다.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아, 다 쫓아오노. 살았죠? 아, 근데 진짜 아깝다. 한 대면 잡는 건데. 근데 한 대면 잡는 건데 저까지 죽었겠죠? 들어갔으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5, 2, 1이면 더 잡아야 돼. 오케이, 잡았다 이거. 잘 가시게.
Monster kill.
자, 깔끔하게 세실 끊었고요.
An enemy has been slain.
자, 적팀 레드 먹어주고요.
Killing spree.
오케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애들이 안 나오네.
Request backup.
나와야지 자르는데. 오케이. 자, 저는 계속 기회를 보면 됩니다. 기회가 안 나오면 안 들어가야 돼요. 말했죠, 세이버는 들어갔다가 빠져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명씩 들어오는 걸 잘라줘야 됩니다. 자, 3명 왔네요. 여기는 못 건드려요. 오케이, 이거 오! <laughs> 먹었어! 칼날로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블루 칼날로 먹었죠? 자, 적팀 왔네. 아이리텔부터 봅니다.
Slain Lord.
자, 여기서 얘를 끊어줍니다. 제일 센 원딜부터 끊어야죠, 먼저. 자, 여기서 잡아주고. 아, 변이만 안 걸렸어도 그냥 빠르게 해. 내가 다 잡는 건데. 자, 힐다까지 깔끔하게 잡아주면은, 자, 그레인저 죽었죠? 그레인저 혼자 죽었네요. 자, 유도라도 가서 때려주면 되죠.
Has been slain. Wiped out.
자, 게임 끝났습니다. 캐리했죠. 자, MVP 내가 이겼어, 이 새끼야. 자, 킬도 더 많이 했죠. 자, 딜은 뭐 원딜이랑 암살자 특성이니까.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